전산세무 2급 교재 125페이지에 95회 기출문제 문제 5번 소득세 실무 5-1번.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당사의 생산직 근로자인 이희만의 5월분 급여자료 입력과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단 전월 미환급세액은 23만 원이며 급여 지급일은 매월 말일이다. 소득세 감면율은 무시하고 수당 등록 및 공제 항목은 불러온 자료는 무시하고 아래 자료에 따라 입력하며 사용하는 수당의 항목은 부로 체크하도록 한다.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는 매월 작성하며 이희만 씨의 급여 내역만 반영하고 환급 신청은 하지 않기로 한다. 5월분 급여 내역이 나왔고요. 기본급은 일단 과세, 식대, 자가운전보조금, 야간근로수당. 이만이 생산직 근로자네요. 식대는 당회사는 현물 식사를 별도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식대는 과세네. 그지? 식대는 과세. 자가운전 보조금은 당사는 본인 명의의 차량을 업무 목적으로 사용한 직원에게만 자가운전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실제 발생된 교통비를 별도로 지급하지 않으니까 자가운전 보조금은 비과세. 야간 근로수당, 올해 들어 5월부터 업무 시간에 추가로 근무를 하는 경우 야근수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생산직 근로자가 받는 시간의 근무수당으로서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고 있대요. 근데 여기 뭐 직전연도 총급여가 3천만 원 이하다, 월정액급여가 210만 원 이하다 이런 표현이 없죠. 그런데 얘네들이 일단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고 있고 다른 내용 없으면 그 사원 등록에 가보면 요건 충족한 걸로 돼 있을 거예요. 사원 등록에 가보시면 이만의 기본사항의 생산직의 여, 연장근로 비과세 이미 여 체크가 돼 있죠. 그지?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그러면 급여자료 입력, 근로소득관리에 급여자료 입력 들어가셔서 왼쪽 상단에 수당 등록과 공제 등록, 기본급은 0, 상여는 없으니까 부, 직책수당 없고 월차수당 없고 식대도 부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식대를 과세로 등록을 해야 돼요. 그지? 식대 과세 등록하고 자가운전보조금 비과세, 야간근로수당 비과세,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고 공제 등록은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 다 있으니까 건들 필요 없고, 날짜는 5월달 급여. 매달 말일날 주니까 31일, 2만의 기본급이 180만원, 자가운전이 20만원, 야간근로가 20만원, 식대가 10만원, 국민연금이 85,500원, 건강보험료가 59,280원, 장기요양보험료가 6,820원, 고용보험료가 15,200원, 소득세 17,180원, 지방세 1,710원 여기까지 됐고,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나서 우리 원천징수, 근로소득관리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가셔서 기속도 5월이고 지급도 5월이면 5월 한번 치고 쭉 엔터 쳐주시면 됩니다. 그냥 근로소득 간이세액 적용표에서 한 명 210만원 주면서 17,180원 원천징수 했고, 왼쪽 하단에 전월 미환급세액이 23만원 있대요. 두 번째 줄에. 문제의 두 번째 줄에 전월 미환급세액 23만원 있습니다. 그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종료하면서 저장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이남동 사원의 2022년 귀속 연말정산과 관련된 자료는 다음과 같다. 자료를 이용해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메뉴에 부양가족 탭을 수정하고 월세 주택임차 연말정산 입력 탭을 작성하시오. 부양가족 탭을 수정하래요. 요 가족사항부터 보고 넣어야 되겠네. 본인은 소득하고 연령 안 보니까 기본공제 가능하고, 배우자는 양도소득 금액이 100만 원 초과되니까, 그지? 소득 제한에 걸려서 공제가 안 되고, 장모는 기타 소득 금액이 100만 원, 300만 원 이하니까 소득 제한에 안 걸리고, 동생은 이런 근로소득은 무조건 분리과세죠. 그지? 소득 제한에 안 걸리고, 장애인이고 국가유공 상위자, 딸은 소득 제한 안 걸리고, 아들도 소득 제한 안 걸리고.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들어가셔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4번에서 F2 눌러서 이남동 부양가족 탭 가셔서 본인은 기본공제 대상자고 한부모나 경로 장애인에 들어가지 않고요. 배우자는 소득 제한에 걸려서 기본공제 안 되고 장모는 기본공제 가능하니까 여가 아니죠. 60세 이상, 60세 이상 경로는 아니고 배우자는 안 되고 이준하고 이미도는 둘 다 소득 없으니까 기본공제 가능해요. 20세 이하, 20세 이하. 누가 장애인이지? 동생, 이성도. 소득이 없죠. 이성도 분리가서 소득제는 안 걸리죠. 그러면 기본공제를 뭘로 체크해 줘야 돼? 장애인이죠, 장애인. 20살 이하도 아니고 6세 이상도 아니니까. 이해 갔을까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여기도 바꿔줘야 되겠네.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으로 바꿔주시고. 저번에 누가 질문했는데 이거 여기서 장애인 복지법, 국가유공자, 중증환자 틀리면 어떻게 되는지. 그거 틀린 거에 대한 코멘트가 없어요. 그거 틀린 거에 대한 누가 질문도 안 하고 코멘트도 없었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는. 예, 부양가족 탭은 끝났고, 근로자 본인의 세부담이 최소화되도록 하고 언급된 가족들 모두 동거하며 생계를 같이 한다. 가족 구성원 모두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고 제시된 자료에 다른 소득은 없다 가정하고 월세세 공제 요건 충족하고 이성도는 국가유공자 등 예험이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한 상위자이다. 그리고 이제 보장성 보험료가 져서 보장성 보험료는 소득 제한 있고 연령 제한 있습니다. 연말정산 입력택 가셔서 이성도 장애인 전용 가능하고, 임의도 보장성 보험 둘 다 가능하죠. 오른쪽에 보장성 보험 세액공제 1번에 임의도 거 60만원 넣어주시면 되고, 장애인 전용에 130만원 넣어주시면 되고, 둘 다 기본공제 대상자이기 때문에 소득 연령 안 걸리고요. 교육비는 소득 제한 있고 연령 제한은 없고, 존속이 쓴 거 안 됩니다. 김강아는 존속인데 교육비는 존속이 쓴 거 안 되죠. 안 되고, 이준 초등학교 현장체험학습비, 체험학습비는 1인당 연간 얼마까지만? 30만원까지만. 임의도 유치원 급식비 가능하고요. 김강아는 안 되고, 이준은 체험학습비 30만원만 넣어주셔야 돼요. 오른쪽 교육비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초등학교에서 더블 클릭, 지출 금액이 30만 원이고, 임의도는 취약전 아동에서 더블 클릭, 지출 금액이 260만 원이고요. 확인하시고, 의료비는 소득 제한도 없고 연령 제한도 없고 질병치료 및 요양 목적만 가능합니다. 최연수 질병. 최연수는 배우자로서 소득 제한에 걸리잖아, 그지? 근데 이거를 이남동이 냈으면 질병치료비 공제가 되고 최연수가 냈으면 공제가 안 되는데, 근로자 본인의 세부담이 최소화되도록 하고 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걸 봤을 때는 그냥 만약에 애매한 부분이면 거주자 본인이 냈다고 봐라, 이런 걸 깔려 놓는 것 같아요. 이 표현이. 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갈까요? 이 최연수가 냈다는 내용은 전혀 없으니까, 그지? 김강아 의료기기 구입비 가능하고, 건강 증진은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래서 의료비는 부양가족 탭 가셔서 의료비에서 더블 클릭, 성명에서 F2 눌러서 최연수, 증빙코드는 국세청장, 금액은 60만 원이고, 두 번째 칸에서 F2 눌러서 김강아, 예, 국세청장 금액이 275만원 확인하시면 되고요. 기부금은 소득 제한 있고 연령제한 없습니다. 이주는 기본공제 대상자이기 때문에 예, 불이웃돕기 성금 가능하고 지정기부금 예, 종교단체 외가 되겠죠. 종교외 지정기부금 종교외 법정기부금 아니면 다 지정기부금입니다. 공제가 되는 게 예, 그 지정기부금은 이제 종교단체냐 종교단체 외냐. 그러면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기부금에서 더블 클릭하시고 예, 지정기부금은 예, 단기의 종교냐 단기의 종교외냐 종교외에 20만원 넣어주시면 되고요. 넣어주시면 되고 예, 신용카드 등 사용액은 소득 제한 있고 연령 제한 없고 형제자매나 위탁아동 쓴 거 안 됩니다. 예, 이남동 최연수 이남동은 본인은 소득 연령 안 보고 예, 최연수는 무슨 제한에 걸렸어요? 소득 제한에 걸렸죠. 그지? 이남동 것만 왼쪽에 신용카드 등 사용액에서 전통시장 대중교통 도두 등 사용분 없으니까 예, 1950만원 신용카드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 됐어요? 확인하시고 예, 월세 세액공제 대상이 된다고 나왔습니다. 월세 세액공제는 총급여가 7천만 원 이하인 예, 근로자 예, 월세 주택 임차 탭 가셔서 임대인명은 서장미, 주민번호는 64118 2345678, 유형은 F2 눌러서 다세대, 면적은 106제곱미터, 임대차 계약서는 주소지는 안 나왔나? 아, 나왔구나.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영신로 11길 3. 임대차 계약 기간은 2022년 11월 1일부터 2023년 10월 31일까지. 2022년분 지급액 자체가 얼마예요? 100만 원이에요. 그지? 22년 11월 1일부터 22년 12월 31일까지, 그지? 예, 100만 원. 100만 원 넣어주시면 되고, 더 이상 입력할 게 없죠. 여기까지 해서 95회 기출문제의 소득, 문제 5번 소득세 실무가 다 끝났습니다.